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칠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삼백 명을 삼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진 보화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우연히 그것을 발견한 사람은 집에 돌아와 먼저 자신의 재산 전부를 팝니다. 갑자기 팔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싼 값에 팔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현금을 만들어 사람들의 눈에는 쓸모없어 보이는 밭을 삽니다. 그런 이 사람의 행동을 본 사람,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정신 나갔다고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요, 어, 그를 비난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그때 그 사람이 하는 행동만 보면 어리석은 일이고 바보 같은데요. 그런데 그때 그의 행동이 아니라 그의 얼굴을 보면 어떨까요? 그의 얼굴은 기쁨이 충만하지요. 다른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생기가 그의 얼굴에 있기 때문이지요. 그 생기는 마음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얼굴을 통해서 우리가 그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볼 때의 말과 행동이 아니라 그의 마음을 볼 수 있을 때, 그의 얼굴과 표정을 볼 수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의 진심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십오 절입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미디안 진영 병사들의 이야기를 들은 기드온의 얼굴이 달라졌죠. 펴졌죠.
우리는 그들의 외형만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오히려 그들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이죠. 그 하나님을 다시 경험한 기드온은 이전과는 얼굴이 다릅니다. 생기가 넘치고 자신감이 충만한데 그 힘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그런데 이 싸움은 믿음의 싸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시작할 수도 없고 한순간도 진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또 한 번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십육 절이죠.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삼백 명의 병사들을 무장시키는데, 그런데 그 무기가 횃불과 항아리와 그리고 나팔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어떤 것도 살상 무기는 없어요. 항아리는 횃불을 감추기 위한 것이고요. 나팔은 그저 병사들의 사기를 진작하고 신호로 쓰는 거지 칼이나 창과 같은 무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세 가지를 들고 전쟁터로 나가라, 그렇게 말씀해요. 아무리 그래도 전쟁입니다. 전쟁은 죽고 사는 일이에요. 적과 싸우는 일입니다. 그런데 양손에 창과 칼도 없이 나가라고 한다면 여러분 같으면 나가실 수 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해요. 믿음이 없다면 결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어려운 거죠. 자, 그런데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자, 병사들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기드온은 말합니다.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명령하는 대로 따르라 라고 말씀해요. 그러면서 함성을 지를 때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마음이 왜 나뉘어질까요? 그것은 내 생각과 내 주장을 앞세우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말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 부활의 생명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사도 바울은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사는 것이다. 그렇게 말해요. 이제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과 달라요. 그래도 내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훈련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준비하신 일들을 이룰 수 없게 되는 거죠. 만약 삼백 명의 용사들이 아니 항아리와 횃불과 나팔을 들고 어떻게 싸웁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주장했다면 하나님의 일들을 그들은 경험할 수 없었을 거예요. 기드온은 철저히 하나님께 순종했고요. 너희는 내가 하는 대로 따르라. 그 말, 말에 순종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하나가 되었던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신실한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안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생기를 경험하게 해달라고요. 내가 하나님과 온전한 시선을 맞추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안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생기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내가 하나님과 온전한 시선을 맞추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내 생각을 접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